잠깐만, 의자 조립해야 돼. 자, 됐어. 와, 이거 야 의자, 야 이거 박스가. 자, 의자를 조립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니, 이, 이렇게 뜯는 게 아닌데. 잠깐만. 아, 일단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의자가 제가 협찬을 받아가지고 의자가 왔는데 이거를 일단 조립을 할게요, 여러분. 조립 시간 두 시간 본다고요? 저 이런 거 조립 잘합니다. 아주 야물딱지게 잘해요, 이런 거. 아니, 난 이거 이렇게 뜯는 것도 힘드냐. 아우. 이거 의자 이거 시청자분들이랑 선택할 때 핑크색으로 했거든요? 야, 지금 색깔 보니까 이거 개오반데? 어, 어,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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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일단 이게 바닥. 어. 자, 바닥. 어디서 사냐고요? 이게 그 독도지킴이 의자라고. 아, 와, 잠깐만. 야, 존나 힘들어. 존나 힘들어. 잠깐만. 아니 이거 씨, 뭐야 이거 오버 아니냐? 이거 저. 아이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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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거워 씨발. 아, 조립 설명서. 에, 일단 장갑을 끼래. 장갑을 끼래요. 여기 뭐라 적혀있냐면 당신의 손을 사랑합니다. 어. 제 손을 사랑한대요. 오케이. 여기에 이제 그 나사, 나사들이 몇 개 있고, 이거를 보통 여기다 이렇게 끼, 끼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정확히 좀 보고, 설명서를 정확히 보고, 조, 제, 제품 조립 방법. 이거 일단 이거 끼는 거 맞아. 결속. 아, 이거는 부러진 게 아니야. 아, 이렇게 이게 부러진 게 아니고, 아, 떼져 이렇게. 근데 이걸 이렇게 하고 하래. 어. 그래서 이거를 하면은, 아, 꽂았는데 지금, 자, 그 다음에 꽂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끼래. 이거를 잠깐만, 너무 뻔했어. 잠깐만. 자, 여기 구멍 있지? 구멍 있냐? 이제 여기다 맞춰서 결속을 시켜야 돼. 이게 아닌가? 잠깐만, 왜 안 들어가지? 의자가 무거우니 눕힌 상태에서 의자 조립을 완료하신 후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눕히면 되는구나. 아, 여기 여기 눕히면 되는구나. 의자를 구멍을 딱 끼면 됐어 이제. 으아씨! 아. 됐어요 이제. 보세요 이제. 자, 이렇게. 아, 괜찮네. 아, 이게 지금 제가 사이즈가 있어요. 의자가 의자가 사이즈가 있는데 평소 의자를 앉았을 때 발이 닿지 않으면 L 사이즈를 시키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L 사이즈예요. 근데 지금 발이 닿아요. 이거 좋네. 이거 좋은 의자 맞네. 네, 좋은 의자 맞고요. 좀 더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등받이고, 등받이 이제 결속을 하겠습니다. 아, 어, 근데 조립법이 되게 간단하네 이거. 아까 있던 그 나사, 내가 이제 이거를 해볼게 이제. 자, 기훈아, 나 할 수 있다. 아, 잠깐만, 씨발. 아, 아, 잠깐만. 어, 됐다. 껴졌다, 껴졌어, 껴졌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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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 껴졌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자, 자 이제 이거를 결속을 하자. 나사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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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이거를. 아, 자, 됐어 이제. 야, 뭐야, 조립법 끝났어? 어, 뭐야, 끝난 거야? 어, 야, 의자 끝났어, 조립. 어. 와! 야, 이거 편하다 이거. 와. 오, 오, 씨. 오, 뭐야? 오. 아, 근데 제가 진짜 키가 너무 많이 작긴 작나 봐요. 평소에 발이 닿지 않는 사람들 L 사이즈 키 있잖아. 나 살짝 발이 약간 발이 약간 좀 뜬 느낌이 있긴, 있긴 한데 대신에 그래도 엉덩이가 다 닿아요. 엉덩이가 다 닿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편하다 이거. 와, 목이, 야 봐봐, 목이 지금 여기 다. 와, 이거 대박. 원래 보통 의자는 목받침이 내 머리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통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돼요. 아, 편하네요 진짜로. 와, 쪘네 이거. 와, 이거 진짜 편하네.
보통 다 다아 말구야 개소리 하지마.
아까 작은 사람 입장에서 사이즈가. 야, 그리고 이게 있잖아. 보통 이 의자들은 이 여기가 되게 미끄러우면은 우리 같이 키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밀리거든요. 이렇게 이게 밀려서 결국 자세가 이렇게 돼요. 큰 의자 앉으면. 근데 이거는 여기가 꺼끌꺼끌 해가지고 안 밀려, 안 밀려. 어, 정말 좋아요. 예, 아, 이게 굉장히 그 과학적이고도 과학적. 이거 혹시 이거 아, 방수도 되나 이거? 사장님 이거 어? 아니 미친, 방수가 되잖아! 아니 진짜 사전에 얘기 안 들었어. 이거 방수 되는데? 와, 개쩌네 이거 진짜. 야, 이러면은 여름에 땀이 차도, 예? 아, 이거 뭐, 아, 정말 좋네요. 예, 아, 이거. 야, 오늘부터 이 의자를 받고 열심히 한번 제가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시간 앉아있는데 제가 지금 노방종 중인데 의자가 편하면 또 어떻게 또 방송 텐션이 달라질지 한번, 아, 또 굉장히 기대가 되어도 기대가 됩니다. 예. 이거 위너, 위너퍼니처 독도 지킴이 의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국산 의자고요. 예. 어, 근데 아 진짜 좋다. 아, 진짜 좋다. 아, 의자는 진짜 좋은 거 앉으라는 말이 이런 거구나. 야, 대박이네요 정말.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예, 의자 정말. 근데 진짜 근데 내가 지금 내가 의자가 이것도 있고 이 의자 전에 또 그 다른 의자가 게이밍 의자 또 있었고 그리고 제가 또 여기 쿠팡 의자도 있고. 근데 조립법이 정말 쉽네요 이거 진짜로. 많은 의자를 제가 조립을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조립법도 쉽고, 예, 아, 저 진짜 편하네요. 와, 대박이네 진짜.
그래서 그거 뒤로 얼마나 넘어가는지 그것도 좀 알려줘라.
뒤로, 잠깐만, 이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밑에, 아, 이건 올라가는 거고, 뒤로 이건가? 이, 이, 이건 뭐지? 뒤에 이거는? 어, 이건 뭐지? 아, 아, 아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예. 아, 근데 진짜, 진짜 만족합니다. 이게 의자를 다 내리니까 발이 닿아요. 그리고 엉덩이도 다 닿고, 보통 이렇게 키 작은 사람들을 위한 의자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진짜 완전 만족. 진짜로 엉덩이 다 닿고 안 미끄러지고요. 와, 진짜 좋아요 진짜. 와, 제가 지금까지 협찬받았던 의자 중에서 이게 제일 편합니다. 이거 예, 정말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예, 아.